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가슴에 늘 새겨야 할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권유가 아닌 명령의 형태로 되어 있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염려거리들이 다 있는데요. 이 염려란 말은 우려하다 혹은 걱정하다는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 사도 베드로가 이 서신을 쓸 때 이 서신의 수신자였던 흩어졌던 나그네, 즉 초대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한 이유는요, 베드로의 이 서신을 받는 초대교회의 성도들 역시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분명한 염려거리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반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박해든 혹은 핍박이든 혹은 생존의 문제든지 간에 아무튼 초대교회의 성도들 역시 각자의 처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 염려가 그 마음에, 그 마음속에 있었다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들도 이 염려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우리 역시 수많은 염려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요. 오히려 지금처럼 훨씬 더 사회가 복잡하고 경제, 경제가 복잡하고 이런 사회 속에서는 더 많은 염려거리들이 있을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주를 믿는 우리들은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염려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수가 있을까요? 베드로는 단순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하나님께 맡겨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점은요, 어, 염려를 주님, 즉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염려를 생각할 때마다 동시에 하나님을 떠올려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시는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 대상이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여러 걱정과 불안, 염려가 있을 때 이 마음의 문제를 능히 받아주실 수가 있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모든 좋은 것을 능히 충만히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염려의 해결이 하나님 아버지, 즉 우리 주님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 염려의 문제를 다른 데서 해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염려를 가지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우리의 염려를 주님께 맡기되 일부가 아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종류의 모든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맡기지 못할 염려가 없다는 걸 의미하고 있는 거죠. 사업 문제, 자녀 문제, 혹은 인간관계에 생기는 모든 문제, 돈 문제까지 어떤 문제든 그 문제로 말미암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고 또한 맡겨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너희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 했을 때 이 맡기라는 말은요, 원래 단어의 의미가 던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염려를 다 주님께 던져버려라, 그렇게 우리가 직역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큰 호수에 한 번씩 갈 때가 있는데 가면 그냥 괜한 마음에 돌멩이를 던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 우리 호수에다가 돌을 던지면요, 돌이 빠지면서 돌이 빠진 곳을 중심으로 하여 동심원 모양으로 물결이 쭉쭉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내가 던진 돌들은 더 이상 내 손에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속에 빠져서 그 돌은요, 동심원을 남긴 채 사라지고 말지요. 그리고 그 동심원 역시 나중엔 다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내가 던진 돌은 다시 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던지다 라는 말 속에 있는 의미가 아닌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내가 만일 내가 가진 이 염려의 돌을 하나님이라는 큰 호수에다가 여러분 던진다면 그 염려는 더 이상 나에게 있는 게 아니죠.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 그 염려가 다 가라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나는 더 이상 이 염려라는 돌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게 되는 거죠. 염려가 많은 사람들은요, 많은 돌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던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던지고 나면 결국 내 손에는, 내 마음에는 그 어떤 염려의 돌도 남아있지 않게 되겠지요. 이때 여러분, 우리들은 이 말씀의 그 다음 진리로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다음 후반절이지요. 이는 왜냐하면 그는, 즉 주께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 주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 때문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예수 안에서 지금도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를 맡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케어하시고 돌보시는 것은 우리가 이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의 모든 염려의 돌을 주님께 던져버릴 때 하나님의 돌보심을 더욱 깊이 체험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반대로 이 말씀은요, 우리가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즉 내 염려의 돌을 하나님께 던져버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경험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킹덤 스토리 내용으로 사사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 수요일, 즉 오늘 우리가 주일할 것을 살폈습니다. 사사기에는 여러분 패턴이 있는데 그것은 범죄, 그 다음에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압제하지 않습니까? 압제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또한 망각하게 됐죠, 여러분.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압제에서 구원으로 넘어갈 때 반드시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죠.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르짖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에게 압제받았을 때 그들이 느끼는 고통과 근심, 괴로움 속에서 그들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던져버리는 것, 이것이 곧 부르짖는 것, 회개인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요 반드시 그의 백성들을 돌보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지난 수요일날 사사 드보라를 보았는데요. 오늘 살필 본문입니다만은요, 이 이십 년 동안 이 가나안 왕 야빈에게 압제당할 때 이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철병거 구백 대에 맞설 사사로 여선지자 드보라를 세우지 않습니까? 이 연약한 여인 드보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하나님은 앞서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주십니다. 결국 철병의 구백 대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들이심으로써 갑자기 비를 내리셔가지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철병 구백 대가 순식간에 무용지물이 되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큰 구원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큰 구원의 은혜, 즉 하나님의 돌보심은 결코 경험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내어놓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돌보시는 손길을 결코 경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문제와 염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염려를 주께 다 던져버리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는요, 염려를 주님께 던지는 기회의 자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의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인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 베드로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염려를 다 던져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해서 우리를 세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